캄보디아 사건을 이을 페북 사건을 알려줄게. 페메로 어떤 외국인이 나한테 존나 뭐 자기가 전쟁 중이라서 뭐 나한테 돈을 맡기겠다. 나, 나한테 한 일억 원 정도 무슨 달러로 보냈어. 근데 대충 한 일억에서 이억 정도를 나한테 보내겠다. 그 돈을 맡아달라. 그래서 내 집 주소를 깔아. 막 그런 식으로 한 거야. 내가 근데 그때는 응? 아니, 뭐가 문제지? 뭐 자기는 고아래. 자기는 부모가 죽었고 약간 그런 상태라 가지고 자기를 자기 돈을 맡아줄 사람이 없대. 어. 이 돈을 어, 지켜준다면 나한테 오십 퍼센트를 주겠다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. 그러니까 일억 정도를 준다고 한 거지, 나한테. 그래서 나도 솔깃했지. 근데 지금 캄보디아 사건을 보니까 너무 소름이 돋는 거야. 아니, 나 이거를 아예 잊고 살았어. 근데 지금 갑자기 보니까 떠오르는 거야. 하, 그때 만약에 내가 집 주소를 알려줬다. 만약 걔한테 그런 걸 했다. 그럼 나는 지금 이 영상을 못 찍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? 존나 소름 돋아 진짜. 얘들아, 조심해야 돼 항상. 항상 조심해. 사람을 너무 믿지 마. 모든 그냥 차라리 모두를 의심해. 어. 모두를 의심하고 절대 믿으면 안 돼. 어, 그리고 돈 관계 잘, 돈 절대 빌려주지 마. 어. 야, 만약에 돈을 못 빌린다? 그 새끼가 존나 능력이 없는 거야. 어. 만약에 그 자기가 일금융권에서 못 빌린다. 그럼 지가 신용을 개판으로 했겠지. 음. 여튼간 음. 어, 우리 조심해가지고 범죄 당하지 말자. 음.